이거 뭐야, 흑맥주야?
몰라, 나.
색깔이.
아, 그래, 내가 따라보자. 색깔이.
아니, 이거 흑맥주 같은데. 에이. 여러분들 뭐 맥주는, 이 흑맥주는 무조건 코젤입니다. 코젤. 코젤이 맛있지. 아, 이거, 아, 아닌데?
흑맥 아닌데? 맥주 맛을 모르는 거 아니야?
여러분들
맛이 어떤데?
맛없어.
아, 맛 표현을 해달라고.
어우, 써. 쓰고 담배 쓴맛 나.
응?
어우, 너무 맛없다.
담배 한 번도 펴본 적이 없는데 담배 쓴 맛은 어떻게 알아?
맛있어.
맛있는데? 맛있는데?
나는 뭐.
맛있네. 이거는 다음에 살 것 같은데? 술 맛이 세네.
맛없어.
아니, 술 맛이 세서 맛있다고.
맛없어.